이번에는 서유리
네. 네.
1985년 2월 8일
네. 네네.
얼굴은 요래.
봐도 모르겠어요.
요번에 이혼을 했어요.
네.
이혼을 했는데 앞으로의 미래와 재혼의 가능성.
네. 자, 내 발등 내가 찍었다가고요. 이 사람 자체가 굉장히 욕심이 많은 사람이에요.
오.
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나오는 대로 얘기할게요. 레벨로가 다르면 상대를 안 하고 내 레벨에 맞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어찌 보면은 내 발등 내가 찍어서 헛다리를 짚은 거지. 어?
아, 그 전 남자 남편분하고도 궁합이 안 맞았던 거예요?
응, 응, 응. 그러니까 내 욕심이 많다고 했잖아요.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물욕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거든. 금전 욕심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야. 그래서 내 어떤 레벨이라고 했잖아요. 그런 부분 채워지지 못하면 말로는 성격 상 헤어졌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. 연예인들이 가장 흔하게 하는 말 성격 차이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물욕 그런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레벨이 안 맞다 보니까 또 이렇게 헤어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람 자체가 다시 얘기할게요. 물욕이 굉장히 많다고 했어요. 그래서 자기보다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을 원하는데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 그런데 좀 하자가 생기겠는데 이 사람이 이혼, 아니, 결혼을 과연 다시 할 수 있을까? 그거를 충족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? 그 얘기를 할 거예요. 근데 사람은 찾아 헤매겠지. 왜냐하면 물욕도 있는데 대신에 어떠한 사람 욕심, 얘기해도 되나? 남자 없이는 못 사는 사람.
아, 그래요? 음.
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아마 남자는 또 바로 찾을 거예요. 근데 내가 봤을 땐, 지금도 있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지금도 이혼했다 하지만 이혼하기 전에도 별거 아닌 별거를 했었던 걸로 보이고, 응? 별거 아닌 별거를 했었던 걸로 보이고, 어찌 보면은 이혼하기 전 과정에서 남이 아닌 남처럼 이렇게 살았던 걸로 보여요.
음.
그리고 인연법은 아마 금방 찾으려고 하면 찾아 들어올 거예요. 지금도 이 사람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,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은데 제발 이 양반한테 하고 싶은 건 내 욕심만큼 채워줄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. 그러니 욕심을 내려놓고 나를 돌아봐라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.